김호중 이수경에 보이는 라디오 출연, 그의 노래는 마음을 정화시키는 치료제 사. 오월 이십육일 오전 아주 이른 시간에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 이수경의 러브 엠에프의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. 총 십육 분 정도만 나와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했기에 직접 볼 수 있는 것으로 만족을 했습니다. 첫 곡으로는 남진 선생님의 파트너를 불렀습니다. 김호중이 많은 방송에서 선택하는 곡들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사람 냄새나는 제목과 가사의 곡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전에는 몰랐던 곡의 매력을 김호중이 부르는 노래를 들으면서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. 또 이전 파파로티 영화가 어린 시절을 그린 영화라면 그 이후에 스토리를 담은 영화의 연기를 도전해보려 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. 아, 정규 앨범 첫 곡인 할머니도 준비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살아계셨으면 얼마나 좋아하셨겠냐면서 이 곡을 만들어 눕다고 말했습니다. 지난 칼럼에서도 설명했듯 김호중의 노래가 왜 상처를 치유하는가에 대한 과학적 근거를 제시했습니다. 이번 이수경의 라디오에서도 많은 분들이 김호중의 노래를 듣고 우울증을 치료받았다는 글을 보내왔습니다. 아직도 이러한 글을 믿지 못하는 분들에게 또 다른 심리학 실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 사이언티픽 리포츠 학회지에 실린 논문에는 음악을 들을 때 눈물과 감동이 심리적인 원인과 생리학적인 원인 비교하는 논문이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. 이 논문에는 백오십사 명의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음악을 들으며 눈물을 흘리는 빈도와 감동을 느끼는 빈도에 대해서 물었습니다. 또 감동을 받을 때 신체적인 떨림 현상이나 피부에 느껴지는 경험을 등을 살펴보았고, 특히 음악을 들으며 무의식적으로 눈물을 흘릴 때 목이 메이는 상태의 울음으로 보고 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조사 및 분석 결과 음악을 들을 때 강력한 감동을 참가자 스스로 전율까지 느낀 참가자는 서른두 명이었고 목이 메이는 정도의 눈물을 경험한 참가자는 서른네 명이었습니다. 이 참가자들이 음악을 들을 때 심장박동수와 호흡 그리고 땀을 흘리는 정도를 측정하는 기계를 착용해서 측정을 했습니다. 또 참가자 스스로 생각을 했을 때 감동을 느끼거나 눈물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잡고 있는 마우스를 클릭하라고 시켰습니다. 이 실험 결과 본인들이 직접 선택한 음악을 들을 때 심박동수와 호흡이 빨라지고 땀도 많이 흘리는 생리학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더군다나 전율을 느낀 참가자들은 생리학적인 반응이 계속적으로 증가하면서 눈물을 보이는 반응이 나타날 때 반대로 마음이 침착해지고 긴장이 완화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상태가 바로 눈물이 카타르시스 기능을 한 것입니다. 카타르시스라는 것은 억눌린 감정과 생각을 터뜨리면서 검은 마음을 맞게 순환시키고 정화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. 결론적으로 맞은 사람으로 일반적으로 다른 노래들은 눈물까지 나오지 않고 심박동수와 호흡이 빨라지는 생리학적인 반응만 보이는 정도로는 갈 수 있지만 눈물까지 가는 카타르시스의 기능은 잘 가져오지 못합니다. 하지만 김호중의 노래는 많은 경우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심리적인 현상까지 이끌어내게 만듭니다. 이러한 결과는 억눌렸던 감정과 쌓여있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카타르시스를 맛볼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해주는 것입니다.